Let it shine.
졸려요.
자기 똥산 새양도 잘자네 으로 응구슬 군구슬 잘 자라 자거라 그냥 잘 자라.
평범한 잠. 슈가가 이렇게 잔다.
아.
생일을.
아.
자고 있네.
이 친구는 앞으로 크게 될 친구예요.
아, 진짜?
친구는 일단 잘 때 건드려도 깨지 않아요. 봐봐요. 찌찌를 만져도 깨네. 깼는데요?
자는 거 방해하는 거 진짜 완전 싫어해.
너 방해하고 있잖아. 잘 봐. 이 친구는 이렇게 코를 만져도 깨지 않고, 턱을 만져도 깨지 않고, 입을 만져도 깨지 않고, 찌찌를 만져도 깨.
지금이다.
먹어.